아들, 우리 아들 장난감 사러 가자.
네, 아빠. 진짜?
빨리 와.
아빠 어디 가는 거야?
가만히 있어봐. 어, 아들, 얼마 전에 공기놀이 하고 싶다 했지?
어, 오징어 게임 때문에 유행이래.
네가 부자야? 오징어란 말 쓰게?
오징어가 왜?
그런 고급 음식 얘기하지 마. 배고프니까.
알았어. 근데 공깃돌이 어딨어?
자, 여기 있다.
이건 그냥 돌이잖아. 진짜 공깃돌 사줘.
네가 부자야? 진짜 공깃돌로 하게? 너 자꾸 이러면 구슬 아이스크림 대신 비비탄 준다?
아, 싫어. 플라스틱 맛 난단 말이야.
네가 플라스틱 맛을 어떻게 알아?
그게
너 아빠 빼고 플라스틱 먹었어? 콩 한 쪽도 나눠 먹어야 된다고 했지?
죄송해요, 아빠.
앞으로는 같이 먹어.
네, 아빠.
<laughs> 어, 아들, 불꽃놀이 보러 갈래?
우와, 나 불꽃놀이 진짜 보고 싶었는데.
따라와, 아들. 불꽃놀이 가까이서 보니까 좋지?
불꽃놀이 아니잖아. 나 진짜 불꽃놀이 보고 싶다고.
네가 부자야? 진짜 불꽃놀이를 보게? 어, 어, 아들, 우리가 안 씻은 지 얼마나 됐지?
재작년 장마 때 씻고 안 씻었으니까 칠백 일 정도 됐어.
빨리 목욕하러 가자.
네, 아빠.
오! 아들, 개운하지?
네, 아빠.